경작할 밭도 없고 추수할 곡식도 없는 가난한 사람이 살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 이삭 줍기다. 다른 사람의 밭에서 곡식을 벨 때 떨어진 것들을 주워서 먹는 것이다. 하루 종일 줍고 주워서 간신히 연명할 곡식을 얻게 된다. 가난한 룻은 우연히 친족 보아스의 밭에서 곡식을 줍다가 결국 보아스의 아내가 된다. 우리의 삶은 이삭 줍기와 같다. 교회라는 하나님의 밭에서 함께하다 보면 이삭을 줍는 것과 같이 영혼에 필요한 양식을 계속해서 얻게 된다. 처음에는 이런저런 소소한 교훈과 감동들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그 양식들이 모여 우리로 하여금 살아있게 만들어준다. 그리고 교회의 주인이신 주님과의 만남과 사귐을 갖게 되고 결국 그리스도의 신부가 된다. 소소한 작은 일들로 큰 결과가 이루어지는 그 뒤에 하나님의 손길과 인도하심이 있다. 서도석 목사님의 단상 이삭줍기였습니다.